안녕하세요. 급등 코인만 잡는 급등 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월 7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밤사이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억 5천만 원에 도달하며 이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워진 상황인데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월 6일 바로 어제입니다. 이 IQ 같은 경우는 8%, 자, 이어서 하이파이 8%, 게임빌드 13%, 메탈 7%, 자, 그리고 1월 7일 새벽이었죠. 아이콘 7%, 니오프로토콜 10%, 비체인 13%, 스토리지 8% 수익까지 단 하루 만에 방금 보여드린 모든 종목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바로 어제라도요 이렇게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하루 만에 무려 70%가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죠. 자, 저를 믿고 따라오셔서 이런 수익들 익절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지금 현재 보유 중인 에이브라든지 UX링크, 수익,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무브먼트, 솔라, 아발란체, 솔라나, 마스크 네트워크, 아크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죠. 제가 이전부터 이렇게 추가 폭등 나올 코인들 굉장히 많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나올 코인들의 이 실시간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누구든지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자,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저와 함께 돈 벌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급등 타점들 있죠. 자, 이러한 타점들로 이런 급등 수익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 펀디엑스 가지고 왔는데요. 자, 지금의 자리 같은 경우에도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자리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요, 이렇게 펀디엑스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이렇게 세 개 보이실 텐데요. 자, 이 가로줄들은요, 최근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자, 이러한 구간들이 지지선의 역할도 해주고요, 또는 저항선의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자, 그만큼 이러한 선들은 위쪽으로든 또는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겠죠. 자, 그런데 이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렇게 조금 더 큰 스케일로 보시면 작년 6월경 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650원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서 거의 6개월 넘게 해당 매물대 저항을 받으면서 아래쪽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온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11월 중순경이죠. 자, 요 부분 이렇게 거래량이 꾸준하게 이렇게 쌓여주면서 이 650원 매물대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고요. 자, 그러면서 바로 위쪽 720원 매물대까지 넘어서 920원 매물대까지의 단기 상승이 꾸준하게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12월 초죠. 이때 당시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을 때 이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으로 인해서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력해졌고요. 자, 그러면서 이 캔들의 몸통이 해당 매물대 저항을 맞으면서 하락 추세로 이렇게 좀 전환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후에 650원 이 매물대까지 이탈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자, 요때 캔들 보시면 정확하게요, 200일선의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반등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은 현재 해당 매물대 요 사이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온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 최근 720원 매물대까지 돌파를 해주었고요. 자, 여기에 더해서 이 노란색 선 있죠. 이렇게 나오는 이 노란색 선. 자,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즉, 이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이 짧은 박스권 횡보를 토대로 숨고르기를 마쳤고요. 추가 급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에 들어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더해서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 11월 중순부터 쌓여들어온 양봉 거래량들은 이렇게 잘 보이시죠? 자, 그에 비해서요, 이렇게 큰 하락이 이어졌을 때 발생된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렇게 축적이 된 양봉 거래량들은 앞으로 추가 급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반대로 매도 거래량은 에너지가 빠져나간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에너지가 꾸준하게 이렇게 쌓이기만 했고요. 반대로 빠져나간 에너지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러한 거래량 지표들 같은 경우에도 이 펀디엑스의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상승 시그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조금 더 짧은 이 4시간 단기 스케일로 보더라도요, 최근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선 하나 그어드렸죠. 이 대각선, 자, 여기 하락 추세선입니다. 자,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자면은 해당 부분에 저항을 꾸준하게 맞아주면서 돌파하지 못했던 저항으로 작용하던 추세선인데, 이 추세선 위쪽으로요, 이렇게 상방 돌파가 나와주고, 그리고 심지어 200일선 위쪽까지 안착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요, 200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까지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역시도 이 펀디엑스의 단기 폭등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는 그런 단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요, 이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 있죠. 이런 것들이 좀 토대로요, 단기적으로는 다시금 920원 매물대까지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요, 이제 짧은 시간 내에 20%가 넘는 수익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본격적인 강세장이 시작을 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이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요, 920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건 정말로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 920원 매물대를 넘어서 작년 상반기 타겟팅이었던 이 1350원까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시나리오 있죠. 이렇게 920원까지 갔다가 매물대 저항을 맞고 내려오고 다시 갈 수도 있고, 어떤 one-way 슈팅으로 한 번에 뚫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변동성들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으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제가 보완을 조금 해드리고자 정보방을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면서 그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둔 겁니다. 자, 링크는요, 24시간 365일 100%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펀디엑스 있죠. 이 펀디엑스의 급등 수익 무조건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분명한 점은요, 하루라도 빠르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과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셔도 돼요. 뭐 꼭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정보방도 들어오지 않고 영상만 보시면서 눈팅만 하시는 분들 있죠. 자, 이런 분들의 계좌는 정말로 장담할게요. 1월달 지나서요, 2월달 되죠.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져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기회가 찾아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 펀디엑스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